최고의 노트북 커버를 찾고 계신가요? 이 노트북 파우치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추어 맥북 에어 M2, M3, M4뿐만 아니라 LG 그램, 삼성 노트북까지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Artlist.io.
가죽과 폴리우레탄, 인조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촉감과 함께 생활방수, 흠집 방지, 통풍 슬롯 등 실용적인 부가 기능이 탁월합니다. 색상도 다양해 취향에 맞게 선택 가능하며 사용자들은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이 편리하고 품질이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색상이 고급스럽고 가죽이 부드러워 오랜 사용에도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노트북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 당신의 노트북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